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빅헤드입니다. 자, 오늘 오월 사일 아침 열한 시 십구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족보행 오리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바로 오버워치 소식통 새로운 테스트 서버의 패치 변경 사항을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오랜만에 있었던 패치인 만큼 많은 유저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알아보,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치 내역은 음, 저는 굉장히 희소식인데요. 바로 겐지가 상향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겐지가 벽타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제거되었으며 벽타기 이후에 적을 바로 공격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벽 타고 벽 타고 벽 타고 벽을 계속 탈 수 있어요. 이제 가능만 하다면, 컨트롤만 된다면 벽을 계속 탈 수 있도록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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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벽을 계속 탈 수 있게 되었으며 벽타기 이후에 적을 바로 때릴 수 있어요. 표 보이죠? 벽타기 도중에 표창 날리는 거. 표. 한마디로 어, 겐지의 활동 범위를 좀 더 늘려주고 어, 벽타기 스킬을 좀 더 직관적으로 바꿨으며 어, 겐지의 유틸성을 상향시키는, 상향시킨 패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겐지의 생존력과도 굉장히 연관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한 가지 예상되는 플레이는 이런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네요. 잘 보세요. 음, 제가 몇 가지 조금 해봤는데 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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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숍 이런 식으로 벽타기를 이용한 짤짤이 이, 삼 층의 적을 노리는 짤짤이 플레이가 좀 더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뿅. 어, 잠깐만. 이런 식으로 짤짤이 플레이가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스페이스 바를 떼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졌으므로 컨트롤할 때 조금 더 주의를 요구하는 어, 면이 없잖아 있네요. 자, 다음 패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패치는 한조입니다. 지금까지 천대받고 멸시받고 무시당했던 한조가 드디어 갓캐릭이 될 수 있는 그 초석이 다져졌습니다. 어, 한조도 마찬가지로 이제 벽타기 사용 시간이 재사용되기 시간이 제거되었으며 벽타기 직후 적을 때릴 수 있습니다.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이런 식으로 어, 겐지랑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지만 커다란 차이점이 있죠. 폭풍활, 이 활이 시위를 당기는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예전에 비해 확실히 빨라진 차징 게이지가 보이죠.
백발백중이다. 네, 향연이군.
어. 그리고 가장 커다란 패치, 벽타기 이전에 활시위를 당겨놓을 수가 있어요. 활시위를 당겨놓고서 벽을 타고서 발표 이렇게 올 경우, 올라올 경우 활시위가 유지가 됩니다. 한마디로 위쪽에 있거나 적팀과 저 사이에 장애물이 있을 경우 차, 차징을 미리 해놓고 가서 이렇게 쏠 수 있다는 점이죠. 개인적으로 이 패치로 굉장히 한조가 강한 캐릭이 될 것 같아요. 방금 지금 보여드린 것 같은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타고 이런 식으로 벽을 타고 쏘고 벽을 타고 쏘고 풀 차징으로 어, 한조가 디피에스도 굉장히 상향이 마-, 상승이 많이 되었고 유틸성도 굉장히 많이 증가되어서 이제 상당히 사랑받는 캐릭이 될 것 같아요. 활로서 활이라는 특성 때문에 이제 갖는 demerit가 어, 한마디로 손해보는 점이 없잖아 있었는데 그것을 완화해주기 위한 패치인 것 같습니다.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활이라는 개떡 같은 무기를 쓰는 대신에 대신에 유틸성을 상향시켜주는, 어, 몸뚱이를 상향시켜주는 그런 패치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좀 더 암살자 느낌도 나고 좀 더 poking 또는 적팀을 자를, 좀 더 용이하게 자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늑대가 먹잇감을 찾.
다만 여전히 스페이스 바를 떼는 타이밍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어, 스페이스 바를 떼는 타이밍에 따라서 얘가 이렇게 올라가거나 또는 여기 끝, 끝에 이렇게 올라서거나 살짝 미리 떼면은 이렇게 공중에 올라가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바뀌어요. 지금 잠을 제가 안 자가지고 말이 조금 어눌한 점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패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사입니다. 오리사는 이제 구데기라는 평을 많이 받았었죠. 특히 천상계로 가면 갈수록 오리사는 구데기 캐릭이다. 우리 팀에 있, 있으면 진다. 사족보행 필패, 사필패, 오필패 이런 말이 유행할 정도였습니다. 자, 그런 오리사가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엥? 구데기였는데 감소한다고요? 장난하냐? 하지만 뭐 데미지 디피에스 자체는 여전히 높아요. 적팀 방벽을 너무 과하게 빠르게 깨고 아다리가 잘 맞을 경우 순간적으로 너무 큰 폭딜을 내서 상대 딜러 또는 힐러가 순식간에 녹아버리는 상황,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 대신에 상향시킨 것도 있어야겠죠. 그쵸? 대신에 보호방벽이 재사용 대기시간 십이 초에서 팔 초로 줄었습니다. 구백짜리 방벽을 팔 초에 한 번씩 깔 수 있게 된 거예요. 엄청나죠? 어. 초당 백짜리, 초당 백 이상의 방벽을 만들어내는 거니까 엄청난, 어, 탱킹이라, 탱킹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단점! 오리산 탱커 때 같은 팀을 지켜줄 수 있어도 자기를 지키지 못해요. 카운터 픽에는 여전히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과연 오리사가 여전히, 어, 안 좋은 캐릭인지 또는 이번 패치로 좀 괜찮아졌을지 잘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많이 부정적입니다. 여전히 오리사는 그렇게 좋은 캐릭이 아닐 것 같아요. 정작 우리 팀은 지키더라도 오리사 자체의 방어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음 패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찐퍼! 우리 찐따 리퍼! 찐따 취급받아왔던 리퍼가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자, 평소에 리퍼로 싸우시다 보면 이런 경우 진짜 많았을 건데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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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쏘다가 내가 딸피가 됐어. 망령아 도망쳐! 이랬는데 싸우려고 보니까 총알이 없어. 그러나 리퍼가 이번 패치로 인해 망령화를 쓸 경우 모든 총알이 장전돼서 나타납니다. 잘 보세요. 총알을 두 개 남았, 두 개 남았죠. 오른쪽 하단에 망령화를 쓰면 여덟 발로 찹니다.
망령화 같은 경우는 적팀과 교전 도중에 장전 타이밍, 장전 타이밍을 벌기 위해 도망가거나 생존을 위해 쓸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제 장전 타이밍을 따로 계산할 필요 없이 쏘다가 망령화로 생존을 꾀하고 같은 팀의 힐을 받은 다음에 바로 즉석해서 교전에 다시 참여할 수 있도록, 한마디로 교전 지속력을 올린 패치고 망령화 자체를 생존에 좀 더 특화시켰다고 볼 수가 있어요. 기존의 망, 망령화 같은 경우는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느낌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망령화가 싸우다가 공격을 회피하고 다시 바로 교전을 할 수 있도록 리퍼가 바뀐 것 같습니다. 이번 패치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리퍼 같은 경우는. 다음 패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하르트의 대지 분쇄가 높이가 삼 미터에서 이 미터로 줄어들었습니다. 원래 라인하르트 같은 경우는 참 좀 이상한 스킬이 있었죠. 어? 분명 바닥을 찍는 대지 분쇄인데 공중에 있는 적들이 눕거나 이 층 또는 삼 층에 있는 적들이 누워버리는 그런 어처구니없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는 영웅이었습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 그 높이가 삼 미터에서 이 미터, 삼분의 이로 줄어들면서 그런 경우가 좀 더 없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이 패치도 어 아무래도 유저들이 좀 더 느끼기에 좀 더 직관성을 올릴 수 있는 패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솔직히 라인하르트 공범위 얼만큼인지 잘 몰랐잖아요. 맞으면서도, 그쵸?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확인할 방법이 확인할 방법이 확인을 할 방법이 없네요. 그렇습니다. 오, 저 왜 안 눕냐? 일단 삼 미터에서 이 미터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패치입니다. 지금까지 일 티어 딜러로서 사랑을 받았던 솔저. 솔저가 드디어 너프를 당했습니다. 기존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이십으로 총 열 발만 쏘면 이백짜리를 하나 잘 정리할 수 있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죽습니다. 정확히 체력이 십 몇 정도 남네요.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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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구? 구? 구, 구 남나? 십 남나? 십 정도 남는 것 같네요. 십 정도 남는 것 같아요. 데미지가 이십에서 십구로 감소했습니다. 기존의 솔저가 데미지 십칠에서 이십으로 상향을 될 때 데미지 삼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큰 영향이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작은 패치는 아니에요. 생각보다 영향을 많이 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번 패치로 인해 맥크리와 솔저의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춰졌다. 장거리 교전력이 어느 정도 갖춰졌다라는 느낌 받을 수 있네요. 그래도 여전히 장거리는 솔저가 더 셀 거예요. 걱정 마세요. 특성을 좀 더 잘 살릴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지금까지 영웅들 패치 내역 살펴봤고요. 그 기타 외에는 어... 별거 없습니다. 지금까지 <laughs> 십일월, 아, 오월 사일 어, 패치 내역을 확인해 보았고요. 전 개인적으로 어, 아무래도 겐지 유저다 보니까 겐지 패치 내역이 제일 마음에 드네요. 겐지가 이걸 가능하게, 이걸, 이게 가능하다니까 이제 님들. 어, 잠깐만, 이거 잘 안 돼. 어려워, 어려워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이게 올라가요. 자, 이렇게 타고 쏘고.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자, 타고 쏘고, 타고 쏘고.
어려워, 어려워. 이게 좀 쉽지가 않아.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컨트롤하기가. 컨트롤하기 좀 어려워졌는데 어쨌든 상향은 상향하니까 마음에 드네요. 아, 이로써 어, 피지컬이 좋은 우리 저기 학생 겐지들이 좀 더 날뛰겠군요. 망했다. 나 같은 노년 겐지는 힘들어질 것 같네요. 그리고 한조, 저는 오늘부터 약속할 건데 한조를 연습할 겁니다. 한조가 굉장히 좋은 히든 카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르.
자, 지금까지 패치 내역이었고요. 재미있거나 유용했거나 도움이 됐거나 재미가 없었거나 유용하지 않았거나 어쨌든 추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 수고하셨습니다.